자, 세상에서 하기 어려운 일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물론 또 우스갯소리기도 합니다만, 잘 우리가 거기에 가르침이 새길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하기 어려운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내 지식을 남의 머리에 집어넣는 일. 그럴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어려운 일 중에 하나랍니다. 그리고 남의 돈을 내 주머니에 집어넣는 일, 그것도 어려운 일 중에 하나랍니다. 어려운 일 중에 하나인데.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남의 머리에, 내 지식을 남의 머리에 집어넣는 일을 하는 사람은 선생님이랍니다. 그리고 남의 돈을 내 주머니에 집어넣는 일을 잘하는 분은 우리가 사장님, 기업을 운영하는 사장님. 근데 두 가지를 다 잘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두 가지를 다 잘하는 사람. 마누라랍니다. 마누라. 예, 맞는 것 같아요. 긍정을 하시네요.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한테 대들면 안 되죠. 선생님한테 대들면은 내가 배움을 포기한 사람이고, 우리가 사장님한테 대들면은 내가 돈 벌기를 포기한 사람이고, 마누라한테 대들면 살기를 포기한 사람이라. 그래서 대들면 안 된답니다. 예. 제가 어저께 이야기를 했더니만 전수님이 어찌나 좋아하는지. <laughs> 예. 자, 근데 왜 우리가 새김거리가 있나 말씀을 드렸냐면은, 우리 방금 과거와 현대 인간관계, 과거 봉건 시대 그리고 지금 현대 물질 시대, 여성이 많이 활동하는 시대고, 여성이 우리가 가정의 주인으로서 인도자가 되는 시대. 과거 우리가 인도 시대는 부창부수하는 시대였다면은 지금은 오히려 그 반대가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여성이 오히려 지혜로워야 된다. 그죠? 그리고 우리 경전의 가르침에도 아내가, 그리고 부인이, 그리고 어머니가, 엄마가 지혜 밝으면은, 지혜 밝은 부인은, 지혜 밝은 어머니는 그 남편을, 그 자식을 복되게 하고, 그죠? 그 남편을 그리고 발전되게 하고, 그죠? 지혜 밝은 부인은 곧 그 남편을 복되게 하고, 지혜가 어두운 악한 사람은 그 남편과 그 자식을 화가 되게 하는 그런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 실행론 가르침에도 이렇게 아내, 남편의 도리도 있고 아내의 도리도 있고 그리고 부모의 도리고 자식의 도리도 있습니다만은 아내의 도리를 많이 강조하신 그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현대 물질 시대에 아내의 역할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구나. 그죠? 그래서 내가 가정에서 아내로서, 가정에서 어머니로서 어떠한 내가 지혜 밝은 삶을 살아가냐에 따라서 그 남편을 귀하게 하고 그 남편을 복되게 하고 그 자식들을 귀하게 하고 그 자식들을 복되게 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보살님들 역할이 과거 우리가 봉건 시대보다도 보살님들 역할이 지극히 중요한 시대가 바로 현대 물질 시대입니다. 그죠? 우리 호랑이 잡는 이야기 어저께도 여보세요? <laughs> 네? 가까이, 이리 가까이 가요? <laughs> 호랑이 잡는 이야기 어저께 잠깐 했는데, 어떤 옛날 이야기거리에 보면 그게 나와요. 할머니하고 손주가 길을 가는데 밤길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섭고 어둡잖아요. 그래서 손주가 막 무섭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가르치기를 어떻게 가르치냐면은, 얘야, 사람은 마음이 크고 용감해야 돼. 담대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내가 목동이, 소치는 어떤 목동이 소를 몰고 가다가 숲에서 호랑이를 만날 때 무서워서 도망치면은 소도 죽고 자기도 죽는데, 그런데 내가 그 목동이, 소치는 목동이 소 고삐를 딱 잡고 담대하게 대하면은 그 소가 뿔러서 호랑이를 이겨낸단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렵고 무서움이라는 것은 그 두렵고 무서움이 먼저 나를 해치기 때문에 나는 힘도 못 쓰고 내가 상하게 되고 내가 잘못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 어떻습니까? 담대해야 된다. 용감해야 된다. 그릇이 커야 된다. 이런 이제 가르침을 전하는 옛날 이 이야기가 있어요. 자, 우리가 그러한 측면을 봤을 때, 자, 가정에서 우리 어머니의 역할이란 것은, 그리고 아내의 역할이란 것은 뭐냐면은, 내가 이 세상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 자식을 키울 때 세상 어떠한 사람들도 부정을 하고 어떠한 사람들도 흉을 하더라도 내가 내 자식한테는 어머니로서, 엄마로서 괜찮아, 너는 할 수 있어, 그런 말을 할 줄 아는, 아이의 길을 살려줄 줄 아는, 아이를 북돋을 줄 아는 그런 어머니가 돼야 돼요. 내 엄마만큼은. 그래서 우리가 자식들도 내 부모가, 내 어머니가, 내 아버지가 나를 인정해 주면은 자존감을 키우면서 살아갈 수 있대요. 세상 어느 누구가 부정을 하더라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긍정을 해준다면, 그죠? 그리고 우리 또 아내의 도리로서, 그죠? 우리 보살님들 같은 아내의 도리로서 내가 우리 각자님을, 우리 남편을 소 고삐를 탁 잡고 중심을 잡아주면은 소 같은 힘, 호랑이를 물리칠 수 있는 소 같은 힘을 남자들은 발휘를 한답니다. 잘 새겨 들으셔야 돼요. 그죠? 잘 새겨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늘 기를 살려주셔야 돼요. 보기 싫더라도 기는 살려주셔야 된다. 그죠? 그래서 제일 기가 살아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보살님들이 아내가 남편을 기 살려주는 제일 좋은 말이 뭔지 아세요? 네? 보살님 전수님 이야기했잖아. 전수님 저한테 저 이야기 참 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가 팍팍 살아요. 당신이 최고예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을 되게 자주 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또 고맙다는 소리를 듣고 싶어서, 그죠? 고마워할 일을 내가 눈을 부리키고 찾아가면서 한다니까요. 고맙습니다. <laughs> 자, 우리가 잘 새겨보세요. 자, 우리 지난번에 한 말씀 드린 것 같은데 백두산 호랑이 잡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기억이 나세요? 백두산 호랑이. 두 스님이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이제 스승님이 요즘 백두산에 호랑이가 참 많은데 그 호랑이를 누가 잡아야 되지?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자 스님 이야기가 활을 잘 쏘는, 총을 잘 쏘는 포수가 호랑이를 잡지 않을까요? 그러니까는 아니래. 활 잘 쏘는, 그리고 총을 잘 쏘는 포수는 오히려 그 큰 호랑이가 나타나면은 겁에 질려 도망가는 경우가 많대. 그러면 어떠한 포수가 호랑이를 잘 잡느냐? 무식한 포수가 호랑이를 기어코 잡아낸다는 거예요. 이게 비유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마음에는, 내 마음에는 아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길을 가다가 맞딱 떨어지는 눈에 보이는 어떠한 그러한 호랑이 소를 몰고 가다가 내가 소의 고삐를 잡는다. 소의 고삐를 잡는 것도 상징적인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소의 고삐를 잡고 담대하게 딱 내가 중심을 세워주면은 그 소가 뿔로 호랑이를 잡아내듯이, 자, 무식한 포수는 어떤 포수냐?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겨누는 총을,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들고 있는 활을 손에 놓지 않는 사람이 무식한 포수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자, 그러면은 아까 상징적인 표현으로, 상징적인 비유로 내가 소의 고삐를 잡는다는 이야기는 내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수시로 으르렁대고 어슬렁거리는 수없이 많은 호랑이들을 우리가 갖고 있어요.
시시로 때때로 그리고 장소에 상관없이 늘 우리는 그런 호랑이들을 내 마음에서 맞닥뜨립니다. 그런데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내 앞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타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거지만은 분명히 분명히 시시때때로 어슬렁거리고 시시때때로 어르렁거리는 그러한 호랑이들이 내 마음에 가득하다. 백두산에 호랑이가 참 많다. 내 마음에 이리저리 날뛰고 그리고 나를 불편하게 하고 지 마음대로 지 마음대로 놀아다니는 그러한 마음 중생들이, 자성 중생이 참으로 많다. 그러니까 우리 오대손 이야기할 때 중생가가 없는지라 제도하기, 중생 내 마음 바깥에 있는 중생도 중생이 내 마음에 있는 내 자성 중생이 수없이 시시로 때때로 욕심이 나고 화가 나고 원망스럽고 미워하고, 그죠? 어둡고 탁한 그러한 수시로 일어나는 그러한 마음들이 마음 중생들이고, 그러한 것들이 수없이 많은 내 마음에서 으르렁거리고 늘 어슬렁거리는 그러한 호랑이들의 모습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누가 그 호랑이를 잡아낸다? 내 마음의 고삐를 잡고 중심을 딱 잡고 담대하게 맞서는 사람. 맞서는 사람. 자, 우리 경전의 말씀에 뭡니까? 다라니를 내 마음에, 다라니 육자지는 염송입니다. 우리는 다라니를 내 마음에 새겨 있는 불심인은, 내가 시민을 밝힐 때 불시민은 부처님 마음이죠. 중생을 제도시켜서 내가 부처님 마음, 부처 마음으로, 내가 본심으로, 시민으로 돌아가는 마음입니다. 다라니를 새겨 있는 불시민인 삼매왕은 능히 선을 나게 하고 능히 악을 막아, 내 마음을 조복시켜서 마음에 악이 일어나면 마음을 조복시키고, 그리고 능히 선한 마음이 일어나게끔 해서 내 삶이 어둡고 탁하면서 밝고 긍정적인 것으로 바꿔낼 수 있는 그 마음이 바로 시민입니다. 그죠? 결국은 내 마음의 고삐를, 내 마음의 정체성을, 정체를 확 꿰뚫어 보고 내가 담대하게 맞서서 호랑이를 잡아낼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뭡니까? 내가 8월 월초불공 해양일, 내가 정령 길을 가다 맞서서 두려움에 떨지 않고, 그리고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수시로 일어나는 복잡하고 그리고 시끄럽고, 그리고 우리가 불교에서 탐진치 삼덕이라는 이야기를 늘 욕심이 일어나고 진심이 일어나고 화가 나고 원망심이 일어나고 어둡고 탁한 그러한 것들을 내 어디서 일어나는지, 왜 일어나는지, 도대체 그 근본 원인이 뭔지를 내가 소고삐를 잡듯이 마음의 중심을 잡고 탁 내가 노려볼 수 있을 때 호랑이를 이겨내는, 호랑이를 잡아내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충분히 중심을 잡고 충분히 그렇게 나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비유 이야기로 말씀드렸지만 우리 가정에서 우리 아내의 역할, 그리고 아내의 역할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는 그러면은 우리 현대 물질 시대의 인간관계에서 봤을 때 부모, 자식은 당연히 부모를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죠? 어머니든 아버지든. 그리고 현대 물질 시대는 오히려 남편이 아내를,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를 존중하고 존경해 나갈 때 우리 부인은 더 지혜 밝은 부인이 되고자 노력하고 더 지혜 밝은 사람이 돼서 이 가정의 인도자가 되어서, 실용론 말씀처럼 가정의 인도자가 돼서 우리 가정이 화목하고 건강하고 남편의 어떠한 길을 더 살려줘서 남편이 복되게 하고 자식들이 복되게 하는 그러한 서로 화합하고 존중하는 그러한 우리 가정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겠습니다. 진원봉독합니다.